안녕하십니까. 코지캠핑카마켓 대표 한상훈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중고 캠핑카 매장이 완성됐습니다. 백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자리에서 다양한 캠핑카들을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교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전문가들, 메카닉들이 고객님의 차량을 검수해 드리고 어, 판매 수리를 사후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를 팔아야 되실 분들, 또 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어, 전국 최대 규모 코지캠핑카 마켓에 오셔서 본인의 차도 대차, 저희가 다른 차를 업그레이드 하실 때 매입해 드리고 업그레이드 하시고 위탁 판매해 드립니다. 유튜브, 블로그, 어, 카페를 통해서 매일매일 영상 홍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팔아야 되실 분은 코지에 맡겨주시고, 또 차 캠핑카를 구매하실 분들은 전국 최대 규모 지금 백 대가 준비되어 있는 코지캠핑카 마켓에 오셔서 다양한 캠핑카들을 한자리에서 비교해 보시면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정말 많은 차량들이 준비되어 있고, 차 천천히 보시고 편안한 휴게실에서 원두커피 마시면서 정말 멋진 캠핑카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지캠핑카 마켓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함급 캠핑카가 코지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또 멋진 기함급 최고급 캠핑카 엔리코 팔이공이 들어와 가지고 소개해 드릴 텐데 희귀 매물입니다. 지금 팔이공 모델들은 많지 않잖아요. 아, 아리아모빌에서 제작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키로수가 상당히 적습니다. 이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일 년, 이십 년 일월 등록인데 이만 오천 킬로미터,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탑승 인원은 오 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산 천팔십, 태양광 팔백, 삼 킬로미터 인버터, 어, 이백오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고요. 디젤입니다. 가솔린 아니에요. 그리고 팔 단 자동 변속기, 한전충전, 주행충전, 블랙박스 다 돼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어 서스펜션 시트와 후륜 차체에 에어 서스펜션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에어스페스, 에어 서스펜션이 이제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이 되는 에어 서스펜션까지 다 돼 있는 차량이고요. 어, 천장 엠보싱, 리무진 시트 다 돼 있습니다. 티비가, 어, 사십사 인치, 정말 거실 티비 엄청난 큰 사십사 인치 거실 티비가 있는데요. 예, 그리고 삼십이 인치 외부 티비가 또 있습니다. 외부 티비도 엄청난 큰 삼십이 인치 외부 티비가 같이 돼 있어요. 상시 후방 카메라가 돼 있고 사운드바도 돼 있고요. 에어컨이 디씨 에어컨이 두 대나 돼 있습니다. 침실과 거실에 에어컨이 각각 두, 한 대씩 두 대가 돼 있고요. 어닝도 상당히 큰 어닝이 돼 있으면서 전자레인지 two door 디씨 냉장고 백팔십 리터입니다. 캠핑카 냉장고 중에 제일 큰 디씨 냉장고 백팔십 리터가 되어 있는데, 에, 태양광만으로도 이제 에어컨이 계속 돌아가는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삼백육십 일 에어컨 돌리, 어, 저기 냉장고 삼백육십오 일 돌리실 수가 있어요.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산천 천팔십 암페어가 되어 있으니까, 아, 이틀 정도는 에어컨을 그냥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한 대일 경우 두 대를 한꺼번에 같이 돌리시면 이게, 에, 이제 하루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어, 청수 탱크는 사백 리터, 캠핑카 중에 이제 제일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되고요. 사백 리터 청수를 다 온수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오수 탱크는 이백오십 리터, 화장실 샤워실이 상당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고정식 변기, 세면대 샤워기, 에스오지 냄새 빼주는 것까지 되어 있고요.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 디 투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가 두 대나 되어 있는데 바닥 난방, 온수, 온풍 사백 리터를 다 온수로 쓰실 수가 있어요. 메인 침대는 온수 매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탱크가 크니까 세탁기도, 어, 드럼 세탁기, 미니 세탁기가 들어가 있고요. 싱크대, 대형 싱크, 싱크볼도 사, 상당히 크게 해놨습니다. 외부 조리대까지 있어요. 외부 티비, 외부 조리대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어, 팔 점 이 미터, 높이는, 어, 폭은 이 점 삼 미터, 높이는 삼 점 이 미터입니다. 사고 이력은 있습니다. 코지에서 이 차량 그 외부 크랙이 있었어 가지고 외부 크랙을, 어, 자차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엔진 이렇게 본네트 사고가 아니고요. 그 캐빈 벽체에 외부 크랙이 있었어 가지고 그걸 보험 처리로 자차 처리를 코지에서 해드렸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외부 상태나 도, 저, 도장 상태, 데칼이 저희가 그 일 년 전에 해드렸던 차량이라서 차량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그, 그런 차량이고요. 차 상태 외부는 너무나 깨끗하고 실내도 상당히, 어, 컨디션이 좋은 상태입니다. 자, 이제 외부 한번 쭉 둘러보실 텐데, 에, 외부 티비 삼십이 인치 티비가 이제 외부 티비가 이렇게 돼 있고요. 사운드 바가 돼 있습니다. 사운드 바. 그 다음에 외부 싱크대, 외부 싱크대에서 냉온수 사백 리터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냉온수 사백 리터 다 사용 가능하시고 외부 샤워기도 또 돼 있습니다. 그러시고 수납함을 보시게 되면은 사람이 그냥 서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큰 수납함에 저희가 점검하느라고 다 열어놨는데, 미니, 엘지, 이게 삼성인가요? 엘지인가요? 미니 세탁기까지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물탱크 사백 리터를 다 온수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청, 청호 정수 나이스 필터까지 이제 장착이 돼 있어서 정호 나이스 정수 필터로 물 사백 리터를 정수 필터를 이용해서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기함급 차량답게 정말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을 하는데요. 복, 저, 벙커 침대도 성인 두 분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어, 메인 침실, 거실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삥 둘러 앉을 수 있는 넓은 거실 공간에서 여기도 침대로 변환돼서 여기서 두 분 주무시고, 벙커에도 두, 두 분 주무시고, 메인 침상에서도 두 분이 주무실 수 있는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 이 넓은 거실은 사십 인치가 넘는 대형 티비가 이렇게 기본 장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거실에도 이렇게 디씨 냉장고가 한 대가 돼 있는데, 침실에도 독립 에어컨이 한 대가 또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어컨이 두 대라는 걸 강조드리고, 그리고 이 차량은 바닥 난방 당연히 돼 있고요. 사백 리터 온수 당연히 쓸 수 있고요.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로 바닥 난방, 온수 매트, 어, 온풍 다 온수까지 쓰실 수가 있는데, 어, 이제 차가 크다고 해서 또 디 투 온풍 난방 장치를 하나 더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온수, 아니 오수, 청수 다 전동 밸브로 해서 드레인 시킬 수 있도록 전동 밸브를 다 달아놨어요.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 스위치가 또 있고, 디 투 무시동 히터는 침실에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이제 보실 텐데, 냉장고가 백팔십 리터 대형 냉장고입니다. 집에서 쓰는 냉장고 같아요. 이 큰 냉장고를 삼백육십을 그냥 가동하셔도 됩니다. 어, 태양광과 인산철 배터리로 이 큰 냉장고를 삼백육십을 가동 그냥 켜놓으시면 돼요. 음식 넣었다 뺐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싱크대 보실 텐데, 싱크대가 시스템, 에, 싱크대입니다. 그래가지고 엔엑스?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가구 합판으로 제작된 게 아니에요. 다 이제 정말 아파트에서 쓰는 자재들로 만들어졌고, 삼성, 어, 오븐 소프트 클로징 다 되고, 삼성 이제 오븐. 아, 침실은 이렇게 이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문이 이렇게 있어서 침실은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중문이 있습니다. 침실 중문이 있고요. 자, 화장실 가서 보실 텐데요. 화장실도 이렇게 넓습니다. 예, 최신 이제 세면대와 고정식 변기, 넓은 화장실에서 편안하게 일을 보실 수 있도록, 예, 넓은 화장실 사백 리터 물이에요. 사백 리터 물, 사백 리터로, 어, 편안하게 샤워, 온 가족이 샤워하실 수 있는 그런 넓은 화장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화장실에서 샤워하고 나와서 이렇게 옷 갈아입으시라고 중간 커튼까지 있어요. 중간 커튼 해 놓으시고 화장실에서, 어, 나오셔서 거실 요 중간을 넓게 사용하셔서 옷도 갈아입으시고, 어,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중간 커튼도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침실에는 이 대형 삼면창이 있습니다. 삼면창이 이렇게 침실이 삼면창이 개방감이 이렇게 좋게 해놨고요. 온수 매트 기본 돼 있어요. 온수 매트 돼 있고 디투 무시동 히터로 온도 조절을 또 하실 수 있어요. 온도, 온수 매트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 보시게 되면 디투 무시동 히터에 또 온도 조절기 한 대가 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온풍을 또 이쪽에서 조정을 하셔서 하실 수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침실 전용 에어컨이 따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기함급 캠핑카 어, 의 옵션이라는 옵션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어, 우리 이제 봉고 캠핑카나 르노마스터 캠핑카, 어, 작은 차량의 캠핑카들을 타시던 분들이 이렇게 큰 캠핑카로 작은 아파트 사시다가 큰 아파트로 이동하시듯이 이사하시듯이 큰 캠핑카를 찾으시는데, 그 이백구 캠핑카들이 이렇게 중고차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 그 중에서도 팔이공은 어, 많지 않은데 이 팔이공 희귀 매물 저희 코지에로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어, 다 수리점검 이렇게 해놓은 차량이고, 또 저 구매하시면은 추가 옵션이라든가 수리점검은 완벽하게 해서 출고해드리고 깨끗하게 세차해서 깨끗한 상태로 출고해드리니까 코지 이 차량 보시고 빨리 연락 주시고요.
혹시라도 안전사고가 나셨을 때 차량을 이제 수리를 하시고 보험 처리를 하셔야 되실 텐데, 저희 코지 캠핑카에서는 전문 인력과 전문 시설을 준비하고 보험 처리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되시면 제조사에 관계없이 모든 차량을 저희가 원스톱으로 다 처리를 해드립니다. 어려운 상황 당하시면 코지로 연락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어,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